네, 이 시각 지금도 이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재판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아침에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법원에 출석하는 모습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이 평소와 마찬가지로 저렇게 올린 머리를 하고 나타나서 이렇게 사복을 입고 왔는데요. 굉장히 피곤해 보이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최순실 씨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회색 이 사복을 입고 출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국정농단 재판의 지금 주인공들에 대한 이 판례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런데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지금 굉장히 보시는 것처럼 피곤해 보이잖아요. 그래서인지 어제 재판 막바지에 이십 분 동안 이렇게 꾸벅꾸벅 졸았다고요.
어제 재판이 거의 열두 시간 가까이 진행되다 보니까 거의 아침부터 이제 밤
예.
열 시 넘어서 끝났죠.
늦게까지 진행이 되고, 예.
예.
네.
그리고 시-, 일주일에 세 번 이상씩 이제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강행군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심적으로 심, 심신이 많이 지쳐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후 여덟 시쯤에 잠깐 이십 분간 꾸벅꾸벅 눈을 감고 조는 모습이 포착이 됐다가 푹 일어나서 또 유영하 변호사와 대화하는 모습이 포착되곤 했습니다.
네.
제가 이제 하품하는 모습도 사파로 좀 그려봤고요. 아무래도 힘드니까 목을 이렇게 앞뒤로 흔들면서 이렇게 잠을 좀 쫓아보려고 했는데 열 시 가까, 가까이 오니까 이 잠을 피하기가 어려웠나 봅니다.
네.
재판이 길어지면 이런 경우 종종 있죠.
아, 힘들죠. 저거는 그냥 한, 지금, 왜냐면 환기가 안 되니까 공기도 안 좋잖아요. 열두 시간씩 하는데.
예.
네.
그러니까 창이 없죠.
창이 없잖아요, 저기. 예.
그러니까 환기도 안 되고. 더군다나 이제 실제로 그 재판장이나 아니면 검찰이나 변호사들은 그 말 한마디의 쟁점에 다 지금 신경을 쓰여 있으니까 졸릴 틈도 없는데,
네.
네.
사실 뭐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피고인 본인이 얘기하는, 물론 뭐 본인 재판이긴 하지만 옆에 이제
예.
네.
변호인들 대부분 얘기하고 본인이 그냥 듣기만 하니까 좀 긴장의 끈을 놓치고 졸릴 수도 있겠죠. 근데 이런 보도도 있었잖아요. 얼마 전에 그 김기춘 전 실장 같은 경우에 밤 열 시 넘을 때 거의 피고인 이렇게 누워서 하더라는 거 아니겠어요? 왜냐면 본인 건강 자체가 안 좋은데 너무
아, 예, 예. 예.
네.
힘드니까 뭐 힘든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구속기간은 제한이 돼 있고 사건의 쟁점은 많고 불러야 될 증인들은 많고 그러니까 강행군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어떻게 보면 가장 힘든 거는요, 재판부예요.
음.
왜냐면 검사랑 변호사를 하고 가면 되죠.
네.
재판부는 그거 가지고 정리해야 되죠.
아, 그렇군요. 밤에 또 정리해야 돼요.
예, 마지막으로 또 결국 그걸 다 읽어보고 판단해야 되죠. 판결문 써야 되죠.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네.
그렇군요.
사실 법정에 들어가 보면은 가끔 엄청 길어지면은 검사들도 졸 때가 있고 변호사들도 졸 때가 있고 듣다 보면은 배석 판사들도 졸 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아, 이건 배석 판사들은요, 조는 경우들이 많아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이 판사님도 굉장히 죄송한데, 이건 너무 힘드니까 그런 거예요. 왜냐면 삼 인 재판부잖아요.
예.
그럼 재판장은 졸 수가 없죠. 그리고 이제 양 좌배석, 우배석 주심 판사가 있다고요.
예.
그러니까 주심 판사 아닌 판사는 사실은 그 재판 기록을 이렇게 많이 보거나 판결을 쓰는 건 아니거든요.
아, 아.
나중에 합의만 하지. 그냥 길어지면 사람인데 졸리죠. 그러니까 그건 뭐 사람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측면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양해를 좀 해주셔야죠.
예. 예.
판사님들 죄송합니다.
네.
어쨌든 좀 어, 첫 재판보다는 긴장이 살짝 풀렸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졸음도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유영하 변호사하고는 좀 이렇게 웃기도 하고 하지만 아직도 박 전 대통령은 최순실 씨는 절대 보지 않는다면서요.
그렇죠. 그러니까 최순실 씨는 가끔 힘끌 쳐다봤대요.
네.
그런데 박근혜 전 대통령은 전혀 눈길 한번 주지 않았다고 했는데 아마 어, 서운함이 있겠죠, 당연히.
네.
이, 이 모든 사단이 결국 최순실의 국정농단에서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물론 박근혜 전 대통령도 분명히 책임이 있죠. 본인이 그걸 묵인했고 도와줬고 실제적으로 협력했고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도 분명히 책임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최순실이라는 사람은 없었으면 본인이 이, 이 지경까지는 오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을 하다 보면 결국 최순실이 미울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제가 볼 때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모르는 것도 최순실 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봐요, 저는. 그래서 최, 물론 박근혜 전 대통령은 절대로 뭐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상황이지만 최순실에 대한 박근혜 대통령의 마음은, 전 대통령의 마음은 아무래도 미움과 서운함이 함께
네.
음.
묻어 있을 것이고 그것이 결국은 최순실에게 한 번도 눈길을 주지 않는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아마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의 기자회견 때부터 검찰 조사, 법정까지 쫙 이루어지는 일관된 진술이 뭐냐면, 난 최순실이 그런지 몰랐어.
예.
사십 년 지기야. 옷 같은 거 챙겨줬어. 연설문만 그냥 뭐 표현 좀 바꾸라는데 이렇게 속된 말로 해먹었네? 난 몰랐어. 야, 얘 때문에 난 이렇게 된 거야. 이거, 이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나는 너를 용서할 수 없다라는 걸 보이기 위해서 쳐다보지 않고 앞만 보는 거예요.
음, 예.
만약에 이렇게 쳐다봤다고 합시다. 그 눈이 마주쳐 최순실아?
예.
그러다 좀 울기라도 했어요. 그럼 언론에서 이게 어떻게 비치겠냐는 거죠. 저거 봐.
음.
알고 있었구만 서로. 저런 사람 이렇게 비칠 수 있다는 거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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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은 그게 싫으니까 그걸 선을 긋겠다는 거예요.
네.
음.
나는 너를 절대 용서하지 않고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엮인 거야. 그러니까 앞만 보고 이게 법정을 응시를 하는 거죠.
네.
아마 그런 생각일 거예요.
전에 한번 박 전 대통령의 표현 중에 시녀라는 표현이 있었잖아요.
네.
시녀, 예.
예, 그러니까 최순실 씨를 바라보는 박 전 대통령의 시각이 그런 부분이 있는 것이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법정에서도 예를 들면 박 전 대통령과 최순실 씨는 박 전 대통령 생각에는 완전히 급이 다른 거예요.
음.
그냥. 그러니까 뭐 쳐다볼 이유가 없는 거죠, 사실. 그러니까 최순실 씨는 박 전 대통령을 쳐다보지만 박 전 대통령으로서는 뭐 쳐다볼 아무런 이유가 없는 거죠, 지금.
음.
네, 그런가 하면 어제 이 재판에서 주로 문제가 됐던 이 부분, 바로 삼성과 제일모직의 합병 관련 문제였는데 여기에 관해서 이 주진형 이 전 하나투자증권 대표가 출석을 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 예전에 이렇게 얘기했었는데요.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완전히 엮은 겁니다. 어디를 도와주라 하는 거하고는 누구를 봐줄 생각 손톱만큼도 없었고, 그 엘리어트하고 그 삼성 합병하는 문제는 그 당시에 국민들, 증권사 할 것 없이 관심사였잖아요. 저도 대통령으로서 당연히 그런 큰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게 좀 잘 국민연금이 대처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었고, 어떤 결정이 내리든 간에 그거는 국가의 올바른 정책 판단이다. 그렇다고 뭐 이 회사를 도와줘라 그렇게 지시한 적은 없어요.
네, 주진형 전 대표가 출석을 했는데 굉장히 좀 세게 발언했어요.
주진형 전 대표가 이제 특검에서 한 진술이 이제 공개가 됐는데 한마디로 이 박근혜, 박근혜 전 대통령의 이런 신년 간담회 발언 자체가 정신 나간 주장이다.
네.
이렇게 단언을 했습니다.
네.
예.
그 이유를 설명을 했는데 국내 시장에 대한 불신만 초래하고 그야말로 국제소송에 빌미도 줄 수 있는 발언이다. 이렇게 이제 선언을 굉장히 했는데 사실 하나투자증권이 이제 주, 이제 주진형 전 대표 같은 경우에 이제 삼성의 그 국민연금의 그 삼성합병의 찬성 관련해서 유일하게 반대 의견을 냈다가
네. 네.
예.
자신이 거기에 미운 털이 박혀서 이제 쫓겨났다, 이제 물러났다, 이제 그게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사람인데
음, 거기에 집중하고 있죠. 예.
네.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은 이 합병 자체가 자기 주변 사람한테 얘기를 들어보니 청와대 뜻이라 이야기를 들었다면서 이게 좀 상당히 말이 안 되는 결정을 했다. 굉장히 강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네. 네, 제가 뭐 박근혜 전 대통령 신년 간담회 발언 이렇게 순화해서 썼습니다만 실제 법정에서는 굉장히 강력한 어조로 피고인 박근혜 씨 등등의 그 강도 높은 발언을 쏟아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화제가 됐었고요.
네.
자, 최순실 씨 얘기를 좀 해볼까요?
네. 어제 법정에서 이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이렇게 얌전한 모습으로 있었던 반면 최순실 씨는 굉장히 흥분을 했다고 해요. 말 한 번 잘못 타서 모모가 됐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게 자기 딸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런데 자기가 굉장히 흥분했다 이렇게 스스로 말하면서 흥분한 이유가 오늘 내 딸이 이제 들어온다는 얘기를 내가 들어서 흥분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렇죠. 그러니까 최순실의 마음의 심리적 상태를 보면 딸이 들어오고 딸이 어쨌든 구속이 될지 안 될지는 이제 받아봐야, 구속 적부심을 받아봐야 되겠습니다만 구속됐을 때 엄청난 심리적 부담을 가질 가능성이 있어요.
네.
저 말도 결국은 저기서 꼭 해야 될 말은 아니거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저런 표현을 했다고 하는 것은 검찰을 향해서 우리 딸 협박하거나 이러지 말라 이런 얘기거든요.
네.
그럼 만약에 정유라가 들어와서 어떤 형태로든 무슨 발언을 하다가 혹시나 부지불식간에 본인이 어떤 말을 하나 던졌을 때 그것이 파장, 미칠 파장에 대해서 본인이 걱정을 많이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물론 들어오기 전에 입을 많이 맞췄을 겁니다. 또 이경재 변호사가 정유라 씨 변호도 같이 맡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둘 사이에 중간자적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말을 어느 정도 맞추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정유라의 특성상 혹시나 조사받는 과정에서 변호인은 뒤에 앉아 있잖아요. 혹시나 말하는 과정에 대화하는 과정에서 검찰의 신문 과정에서 한마디라도 던졌을 때 그것이 가져올 파장에 대해서 최순실을 걱정하고 있다고 보여지고요.
네.
또한 그 예가 뭐냐면 정유라가 처음 구속됐을 때 어, 덴마크에서 그때 했던 말 기억나시잖아요. 주사 아줌마가 누군지 자기는 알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 그랬죠.
그건 물어보지도 않는데 본인이 던진 말이거든요.
예.
그러면 결국 그것도 물어볼 거 아니에요, 검찰이. 그럼 그 사람 누구냐.
예.
이런 여러 가지 그 신문 과정에서 본인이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든 알고 있는 정보를 내놓을 가능성이 있어서 그거에 대한 불안함이 최순실에게 묻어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정유라가 삼성의 말을 한번 잘못 빌려 탔죠. 원문이 그렇습니다. 삼성 말 한번 잘못 빌려 탔다가 완전히 뭐, 뭐가 돼서 승마협회에서 뭐 쫓겨나고 본인 딸이 아주 고생을, 고초를 겪었다라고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그동안 나왔던 보도들이나 이런 걸 보면 말을 처음에 빌려준다고 했더니 불같이 화를 내고 이게 왜 삼성 말이냐 우리 말이지. 그래서 이백몇 억짜리 그때 다 지원받았다고 했던 거 아닙니까? 근데 빌려 탔다고 얘기를 해요 또.
지금 이제 최순실 씨는 뭐 그게 삼성과도 맥락이 같은 얘기, 같은 얘기인데요. 삼성 쪽에서도 이게 그냥 소유는 우리 거로 그냥 돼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예.
네.
최순실 씨도 마찬가지로 자신의 지금 형량을 낮추는 차원에 우리가 그걸 무슨 뇌물로 받은 게 아니고 삼성 소유에 돼 있는 걸 그냥 빌려서 탔을 뿐이다라고 이제 본인은 주장을 하는 거죠.
주장한 거죠. 예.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제 그 코레스포츠랑 한 이백이십억대 컨설팅 계약을 맺었고 그중에 실제적으로 돈이 한 칠십억 이상이 건너갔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돈의 성격을 둘러싸고 이제 여러 가지 말이 많은 건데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최순실 씨는 우리가 실질적으로 그걸 어떤 받은 건 아니고 그냥 우리는 잠시 빌려 탔을 뿐이다 라고 이제 자꾸 자신들의 어떤 죄를 낮추기 위해서 그런 주장을 의도적으로 지금 자꾸 하고 있는 것이죠.
네. 네.
말 엉덩이에 허자 붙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자동차면 허, 후 이러면 뭐 렌트카라고 하지만 그런 것도 아닌데 본인이 이렇게 주장을 물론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어, 판사가 결국 결정을 해주겠습니다만
근데 아마 이번에 이제 정유라 씨가 들어오면요.
예.
조사를 아마 이제 검찰에서 구체적으로 세밀하게 조사를 하다 보면 정유라 씨가 실제적으로 말을 탄 당사자 아닙니까?
예. 예.
네.
그렇다면 그 당시에 어머니와 주고받았던 얘기, 또 박원오 전 승마협회 전무 이런 쪽과 오갔던 얘기, 또 박상진 전 승마협회장과 얘기 나눴던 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사실 정유라 씨만큼 많이 알고 있는 사람도 드물거든요.
음.
그러면 이 특히 말과 관련된 부분에서
그렇죠.
네.
의외의 어떤 수사적인 측면에서 성과를 검찰이 거둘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래서 이 최순실 씨의 아킬레스건, 바로 이 정유라 씨 같은데요. 독방에서 백오십 일간 있었고, 오늘, 그러니까 우리 시각으로 지금으로부터 한 열두 시간 지난 후에 이제 비행기를 탈 예정이죠.
지금 현재 올보르에서 이제 코펜하겐으로 이제 이동을 하고 있는 것으로
예.
예.
알려져 있고요. 거, 거기는 이제 우리가, 우리가 이제 사법권이 없는 관계로 덴마크 이제 교정당국에서 이제 호송차로 이제 이동을
예.
네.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그 이후에 이제 네덜란드, 네덜란드 거쳐서 이제 네덜란드에서 인천공항으로 그래서 내일, 예, 내일 오후 세 시 오 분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네덜란드를 거쳐 인천공항. 내일 세 시 오 분. 음, 자, 그럼 그렇게 좋았던 아들과 함께 오고 싶다. 아들과 같이 있으면 언제든지 돌아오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들은 같이 안 온다고 합니다. 과거에 아들 얘기 한 적이 있는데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이랑만 같이 있으면 한국으로 들어간다고 내일이라도 들어갈 수 있다 그랬는데 그쪽은
네. 네, 저 진짜 보육원에 있든지 사회단체에 있든지 병원에 입원해 있든지 상관없거든요.
현재 심경 한 말씀을 얘기해 주세요. 지금 어떠세요?
자, 모성애만큼은 엄마 못지않게 이렇게 자식을 챙기고 있는데 따로 들어온다고 합니다. 따로 들어오면 지금 현재 덴마크에 있는 보모가 계속 아이를 돌보고 본인은 들어와서 또 구속되고 나면 더 오랫동안 못 볼 수도 있을 텐데요.
못 볼 수도 있죠. 못 볼 수도 있죠. 그걸 아마 이제 사십팔 시간 지나고 체포되고 사십팔 시간 들어와서 사십팔 시간 지나고 이제 경, 검찰이 구속영장을 청구하려고 하면 영장실질심사 하지 않겠습니까?
예.
네.
여기서 아마 정유라 씨가 그 얘기를 할 거예요. 엄마도 들어가 있어. 나도 들어가 있어. 우리 애는 누가 키웁니까? 그 얘기를 하겠죠.
예.
아빠는 이미 헤어졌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그러려면 데리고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이제 왜냐면 이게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유라 씨는 자발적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잡혀 들어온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잡혀
예, 예, 예.
네.
들어온, 지금 법무부에서 그 직원들이 가서 동행을 합니다. 다만 체포영장을 기내에서 우리 국적기 타고 온다는 집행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체포영장 집행하면 그때부터 사십팔 시간 내에 구속영장 청구하든지 말든지 해야 되는데 비행기에서 열 시간 지나가 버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형식상은 옆에서만 앉아서 지켜만 보고 형식상은 체포하지 않은 상태에서 일단 공항 딱 내려서 게이트 문 열고 쫙 나오면 예전에 누구죠? 차은택 씨 하는 것처럼 그때 영장을 딱 집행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사십팔 시간 기산이 되는 것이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형식상은 뭐 그렇다 하더라도 실질상으로는 잡혀오는 것과 마찬가지인데 아이를 안고 어떻게 이렇게 들어오겠어요?
네.
그러면 게이트 들어가자마자 아이랑 같이 체포되는지 아이랑 거기서 헤어져야 되는 건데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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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예.
저는 정유라 씨로서 그거 선택하기 쉽진 않죠.
음.
정유라 씨가 도피한 기간이 총 이백사십오 일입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백오십 일을 지금 이 구치소 독방에 있었어요. 그런데 만약에 정유라 씨가 한국에서 실형을 선고받아서 형 기간이 있어도 저 백오십 일은 포함이 안 되는 거죠.
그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미결구금일수라고 구치소에 이제 대법원에서 유죄가 확정되기 전까지는 무죄 상태잖아요. 지금 이제 구속된 박근혜 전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모든 사람이 법적으로 이제 무죄로 쳐줍니다.
네.
아직 유죄 확정이 안 됐으니까.
예.
그러니까 미결수로 그 대한민국의 구치소에 감금돼 있었던 기간은 나중에 유죄가 확정되면 그걸 다 산입을 해주는데 저거는 이제 외국에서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산입이 안 되는 거죠, 저거는.
네.
아니, 그 백오십 일이면 오 개월이잖아요.
네. 그렇죠.
보통 구속, 구속 그 기간이 육 개월이잖아요.
예.
그럼 오 개월 플러스 나중에 혹시라도 구속되면 육 개월, 거의 일 년 가까이를 감옥에 있어야 될 텐데 굳이 괜히 여기서 도피 생활하다가 오 개월을 더 산 거 아닙니까, 지금?
아, 그렇죠. 예. 결과적으로 그렇죠. 예를 들어서 정유라 씨가 징역 일 년이 확정됐다. 예를 들어서요.
예.
그럼 저 국내에서 저 오 개월 갇혀 있었으면 오 개월 빼서 칠 개월만 살면 되는데
그렇죠.
네.
저 오 개월 별도입니다. 그러면 일 년 꼬박 십이 개월 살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정유라 씨는 잘못된 선택을 한 거죠, 당연히.
예.
근데 아마 그 당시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정의, 아,
소나기를 피하자.
아, 그리고 정유라, 정유라 씨 입장에서는 또 여러 가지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실제로 덴마크 구치소 생활이 한국의 구치소 생활보다 훨씬 낫습니다.
편하게.
심지어 구치소에서 피자도 시켜 먹는데요.
아, 더 좋다?
네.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이 굉장히 지금은 약간 좀 간 것 같습니다만 그 당시에 굉장히 관심에 집중해 있었고, 그러니까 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소나기를 피하고 보자 이런 것도 있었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아기를 볼 수 있었다는 거.
아. 예.
네.
일주일에 한 번씩 아, 아기를 면회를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아, 예.
그런, 그런 제반적인 조건을 봤을 때 덴마크에서 자신이 이제 송환 거부 재판을 하고 그 이후에 그게 제대로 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뭐 난민 신청을 한다거나 뭐 이런 옵션이 있으니까 그것도 감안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박근혜 전 대통령하고의 관계, 정유라 씨와의 관계가 그동안 어마어마한 억측들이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정유라 씨에 대한 관심이, 국민적 관심이 더 많았던 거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거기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정유라 티비에 나가서 인터뷰를 할 때 이렇게 얘기했었죠. 혹시 정유라가 박 전 대통령의 딸이 아니냐, 뭐 이런 막 소문까지에 대해서 또 해명을 한 적이 있잖아요.
그랬었죠. 그래서 그거는 좀 이제 뭐 여러 가지 억측이랄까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걸 해명하는 것 차원에서 얘기를 한 것 같고요.
예.
네.
뭐 저런 얘기를 많이 있었죠. 사실 상간에 떠도는 얘기가 있었는데 뭐 그거는 뭐 좀 뭐, 뭐 박근혜 전 대통령 직접 연관성은 없는 것 같고 저는 우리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그래서 아마 그런 얘기를 한 것 같고, 그러나 이제 정유라 씨에 대해서는 한 번 봤다고 얘기했는데 그거보다는 더 말, 많이 알지 않나 하는 생각은 들어요.
예.
왜냐하면 정유라 씨를 꼭 집어서 예를 들면 승마대회에서 문제가 돼서 떨어지니까 어, 문체부 국장들을 또 해직시켰지 않습니까?
그랬죠. 예.
그것도 사실은 정유라 씨 모른다면 그렇게 할 수 없는 것이고요. 정유라 씨와 관련돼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걸 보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정유라 씨를 전혀 모르고 한 번 딱 봤다고 얘기하는 것이, 물론 그냥 얼굴을 본 건 한 번일 수 있겠지만 또는 청와대 엄마가 예를 들어 주사 좀 하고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갈 가능성도 있었고, 그런 점을 본다고 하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정유라 씨를 전혀 모르고 있거나 한 번 딱 보고 기억이 안 난다고 얘기하는 것은 신뢰성은 떨어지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네, 정유라 씨가 들어와서 어떤 얘기를 할지 정말 관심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한 번밖에 안 봤다고 했는데 저 한 세 번 정도 청와대 들어갔어요 라고 얘기하는 순간 또 과거에 했던 얘기들이 싹 다 뒤집히는 거라서 관심이 쏠립니다. 내일 세 시 오 분에 들어오면 저희가 그것도 생중계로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